고양이 필수모래템 3종 리뷰, 응고 플러스 냄새 제거까지 탁월. 아니 웬걸. 무려 20kg의 고양이 모래벌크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박스를 열어보니 모래가 가득 들어있었어요. 이 모래는 응고형이라서 사용하기도 편리하고요. 무향이라 냄새 걱정 안 해도 돼요. 한번 깔아주고 고양이가 사용하는지 볼게요. 고양이가 편안하게 쓰는 모습이 보였고요. 모래가 잘 응고되는 것도 확인했어요. 원료는 중국산이고 가공은 대한민국에서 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고양이 모래 응고력을 확실히 강화해주는 제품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바로 미우타임즈 더부스터 클럼핑이에요. 일단 포장을 열어볼게요. 1.1kg의 무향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먼저 고양이 화장실에 조금 뿌려봤어요. 응고력 테스트를 해볼 건데 요물을 좀 부어봤고요. 오, 확실히 빠르게 응고되는 게 눈에 보이네요. 화장실 청소가 아주 쉬워질 것 같아요. 대한민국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니 믿음 가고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고양이 모래 냄새를 제거해주는 제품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3651 블랙탄 천연 고양이 모래 냄새 제거제를 꺼내봤어요. 사용 방법은 간단했고요. 고양이 모래 위에 뿌리기만 하면 돼요. 뿌리자마자 냄새가 확 줄어드는 게 느껴졌고요. 냄새가 없어지니까 기분도 상쾌하고 집안 분위기도 좋아졌어요. 유통기한도 2026년까지로 넉넉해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